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성주군에서 AI박스라는 스마트팜 전문 기업을 운영하고 있는 박정현 대표라고 합니다. 스마트팜이라고 하면은 보통 농장 자동화를 보통 말씀하시는데 그 자동화 시스템이 원격으로 휴대폰과 연계된 시스템을 말합니다. 그리고 스마트팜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서 나오는 센서 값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데이터화해서 빅데이터를 모으고 앞으로 그걸 가지고 인공지능화해서 사람 농장주가 없이도 이제 자동으로 동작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말합니다. 이번에 성주군에서 그 무인화 자동 개폐기 사업에 대한 시제품 개발 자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자금을 이용해서 이제 시제품 프로토타입을 개발하게 되었고, 부가적으로 이제 경북에서 이제 지원하는 이제 예비 창업 패키지에 합격하게 되어서 환경 제어 시스템과 무인화 관비 시스템을 지금 개발 중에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이제 농사를 지으면서 스마트팜을 운영을 해봤습니다. 그러면서 기존에 있는 시스템들이 너무 불편한 점들이 많아서, 그리고 기존에 있는 시스템은 이제 수경재배나 양액재배에서 온 시스템이다 보니까 이 성주군과 맞는 이런 개별적으로 되어 있는 단독형 시스템이 맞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1년 정도 스마트팜을 운영하면서 이 단독형에 맞는 시스템을 계속 이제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성주군의 지원 사업과 경북도의 지원 사업을 받아서 성주군에 맞는 단독형 하우스에 맞는 최적화된 스마트팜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저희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람이 없어도 이제 무인화로 원격 제어나 그 다음에 자동 관비나 자동 환경 제어가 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인력 소모가 전혀 없는 시스템이 되었습니다. 노동비 절감이 획기적으로 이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제 기계적인 부분은 물론이고 식물에 대한 생리에 대해서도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이제 2세대 스마트팜 시대에는 빅데이터를 이용해서 그걸 가지고 인공지능화를 시키는 게 관건인데, 저희 회사가 10년간의 그런 컨설팅의 업력으로 그런 이제 스마트팜, 2세대 스마트팜의 그 빅데이터와 인공지능화를 선도해서 나갈 수 있는 기업이라고 자신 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스마트팜이란 아이템으로 창업을 할 수 있었던 계기는 성주군 청년 창업랩이라는 이런 좋은 시스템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청년이라면은 이런 도전을 마다하지 마시고 성주군 청년 창업랩을 이용해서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성주군 청년 창업랩 화이팅! <laughs> 자, 편집해 주세요, 편집. 아, 나 뭐 하겠다, 이거.